BJ 과즙세연에게 명예훼손 혐의로 피소된 유튜버 뻑가 측이 모욕적 표현에 대해선 법적으로 다툼의 여지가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10시 40분 서울중앙지방법원 민사1005단독 심리로 열린 재판에는 원고 과즙세연과 피고 뻑가 측의 대리인이 출석했습니다. 양측은 답변서 및 증거자료를 확인하고 향후 재판 일정을 조율했으며, 다음 변론기일은 오는 9월 23일로 정해졌습니다. 피고 측 대리인인 조일남 변호사는 재판 후 YTN star에 문제가 된 영상은 기존 뉴스 보도와 네티즌 반응 등 이미 공개된 내용을 종합해 개인 의견을 덧붙인 형식일 뿐 사실을 적시하려는 취지의 영상은 아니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영상 속 발언이나 표현이 모욕에 해당한다는 것은 원고의 일방적 주장으로서 다툼의 여지가 있고, 재판을 통해 그렇지 않다는 게 밝혀질 거라 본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소송은 과즙세연 측이 지난해 9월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사건으로 뻑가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과즙세연과 관련된 성매매 및 도박 의혹을 제기해 명예훼손을 입었다며 3천만 원의 손해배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뻑가는 채널 운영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과즙세연 측은 미국 연방법원의 증거개시 제도를 통해 뻑가의 신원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뻑가는 소송 관련 정보의 공개를 중단하라는 경고성 이메일을 발송하고 재판 절차 중지를 요청했으나 법원은 이를 기각했습니다. 또한 피고는 영상재판 참여를 희망하며 영상재판 신청서를 제출했지만 이 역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